안녕하세요. DDR부동산연구원의 서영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축법, 국토계획법, 공원녹지법 진입로 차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차선 도로 주변에 완충녹지와 경관녹지를 지자체장이 지정하면서 기존 건축물 및 주거지역의 출입로가 일부 없어져서 건축허가를 받을 수 없는 사례인데, 용도지역은 일반 주거지역이므로 일반 음식점 또는 휴게음식점 건축허가가 가능한 곳입니다. 이 대로 주변은 도시계획시설인 완충녹지 및 경관녹지를 지정하면서 맹지가 되었다면 다음과 같이 그 지정 절차를 검토하면 건축허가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완충녹지 지정으로 인하여 맹지가 된 경우에 맹지 탈출 방법은 앞서 건축법의 예외인 광장을 이용한 건축 신고 사례 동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했으므로 이번 시간에는 생략하고 완충녹지 및 경관녹지의 점용허가 절차에 대해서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 보면 노란 완충녹지, 경관녹지가 있고요. 주변에 기존의 건축물들이 있으며 오른쪽에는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정돼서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아래쪽에는 도로법에 의한 도로, 그리고 남쪽에서 북쪽으로, 아래에서 위쪽으로는 4차선 도시계획시설 도로가 만들어지면서 주변이 다 녹지로 지정이 됐는데, 기존의 건축물은 이면도로를 확보할 수 없기 때문에 드문드문 이렇게 통로를 열어준 것입니다. 점용허가 절차를 통해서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완충녹지 및 경관녹지를 지정할 때에는 지금 보시는 도면이 도시계획 도면입니다. 그러니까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떼면 거기에 나오는 도시관리계획 도면이라는 것이죠. 완충녹지 및 경관녹지를 지정할 때에는 그 이전부터 있었던 기존의 건축물 및 토지의 통로가 없어지지 않도록 또는 대체도로를 만들 의무가 지자체장에게 있습니다.
즉 완충녹지는 끊어지지 않고 연속된 녹지 공간이 필요하지만 기득권은 보호되어야 하는 것이 원칙이죠. 그러니까 도시계획시설을 만드는 것은 지자체 장의 권한이지만 그 도시계획시설로 인해서 기존의 통로가 없어진다면 그것은 공익 및 이해관계인의 보호 차원에서 대체도로, 이면도로 또는 녹지 점용, 절단을 해야 될 의무가 지자체 장한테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완충녹지란 46가지 도시계획시설 중 하나인 녹지를 말하는데, 녹지는 공원녹지법, 도시공원 및 녹지에 관한 법률에 의하여 완충녹지, 경관녹지, 시설녹지로 구분돼서 관리되고 있으며, 원칙적으로 녹지를 가로지르는 건축허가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녹지가 연속적으로 지정돼 있다면, 완충녹지가 지정돼 있다면 그 완충녹지를 자르는 것은 공익적 명분이 아닌 일반 건축허가로는 점용, 그러니까 자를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완충녹지를 가로지르는 통로를 개설하려면 공원녹지법에 녹지 점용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이런 완충녹지는 시내 지역에도 있지만 도시 외곽의 자동차 전용 도로, 또 산업단지 외곽 등에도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 책 맹지탈출 노하우 건축과 도로 129에서 132쪽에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로, 지자체는 대체도로를 설치할 때까지 기존의 통로를 막을 수 없습니다. 즉 도로 개설을 하면서 공익 및 이해관계인의 보호는 반드시 기득권 보호 차원에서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4차선 도로가 생기기 전부터 건축물이 있었다면 그 건축물의 출입로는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매하죠. 지금 여기는 도면상으로는, 도시관리계획 도면상으로는 통로가 완충녹지에서 막아져 있는데 실제로는 자동차 출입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로변, 4차선 대로변 주변에 주유소, 카센터, 건재상, 음식점, 창고 등 여러 건축물이 있었는데 이 4차선 대로가 개설되면서 완충녹지 및 경관녹지가 지정되었으므로 당시 대체도로를 만들지 못해서 기존 건축물의 통로를 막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녹지를 효율적으로 유지해야 하는 도시가의 입장과 접도 의무를 확인해야 하는 건축가의 입장에서 서로 협의하면 건축허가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허가 신청자도 이 기존 통로를 이면도로가 개설될 때까지만 사용하겠다고 동의하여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 그림에 보는 4차선 도로의 오른쪽은 주택법에 의한 공동주택 사업 승인을 하면서 완충녹지의 이면도로가 도시계획시설로 결정되어서 이 주차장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재 아파트 공사가 진행 중이므로 이 아파트 공사가 준공될 때까지는 이면도로를 사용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존의 통로로, 그러니까 지금 그림에 있는 통로로 긴급 차량의 통행이 가능하다면 대체 도로가 완성될까지 기존의 통로를 이용하여 건축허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건축가에서는 다음 도시계획시설 변경 시에 맹지가 되지 않도록 결정하겠다는 도시과의 약속에 따라 현재 통로, 그러니까 지정 전부터 사용했던 통로를 이면도로가 개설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건축법 도로로 인정해서 건축허가를 해주거나 아니면 이웃 아파트 사업이 공사가 곧 종료될 것이므로 그때 종료되면 이 통로를 막으면 될 것이기 때문에 건축허가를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완충녹지를 지정할 때에 지목이 대인 토지가 있으면 이면도로를 개설하여야 합니다. 공원녹지법 시행령 별표 3의 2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충녹지를 지정했는데 지목이 대인 토지가 통로가 없어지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면도로를 개설해야 되는데 그 이면도로가 계획은 돼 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사항이거든요. 즉, 이 도시관리계획에는 주거지역과 도로, 완충녹지 등으로 결정만 되어 있고 도시계획시설이 결정만 되어 있고 그 시행은 토지 소유자가 개별적으로 하는 것이므로 기존 통로가 없던 토지는 녹지전용 허가가 되지 않아서 막대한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과에서는 진입로가 없으니까 건축허가를 해줄 수 없다라고 설명할 수 있죠. 그러나 기존 통로가 없었던 경우에도 국토계획법, 그러니까 국토계획법에는 도시관리계획의 결정, 도시계획시설, 그리고 개발행위 허가에 대한 규제가 돼 있죠. 그래서 국토계획법과 공원녹지법, 건축법 등과 각종 허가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이해를 하게 되면 건축물이 대지가 아닌, 그러니까 지목이 대가 아닌 토지도 해결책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넷째, 이곳은 도시 지역 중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러므로 완충녹지 결정으로 인해서 건축법 도로가 없어지지 않도록 허가청은 도시관리계획을 결정하여야 한 것입니다. 그림을 보면 녹색 공간은 도로 또는 완충녹지입니다. 녹지입니다. 그리고 노란 부분은 주거지역이고요. 그래서 주거지역과 가운데 있는 4차선 도로 사이에 완충녹지 및 경관녹지가 지정되어 있는데 좌우에 여러 가지 건축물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시내 지역의 녹지 전용 허가는 도로를 달리는 차량의 제한 속도가 낮기 때문에 가감속 차선이 없이 진입 통로를 개설하여도 교통사고 위험이 적기 때문에 기득권자를 위해서 진입 통로를 도로에 연결해 줘야 할 책임이 지자체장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도시관리계획을 결정을 어쩌면 잘못한 것일 수도 있죠. 전국적으로 이렇게 미비하게 결정된 도시계획시설이 굉장히 많은데 완충녹지 결정 전부터 토지를 보유한 사람이나 결정된 후에, 그러니까 완충녹지가 결정된 후에 토지를 매수한 사람 모두 이 완충녹지 결정으로 인해서 본인의 권리가 침해된 것조차 모르고 그냥 손해보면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지자체는 기존의 도시계획시설 및 도로법 도로로 인해서 피해를 보고 있는 국민 주민을 위하여 정확히 검토를 해야 할 것이며, 이런 적극 행정으로 인해서 피해가 되지 않도록 국토부는 업무 지침 등을 만들어 지자체를 편안하게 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자, 이번 시간 정리하면 지자체는 모든 행정계획의 수립 및 집행에서 공익과 사익을 비교 교량하는 것보다 국민의 입장에 서서 개인의 이익을 보호하면 어떤 문제점이 생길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먼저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허가 신청하는 사람의 사익과 또 그걸 허가함으로써 발생되는 공익의 침해가 어떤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현행 법령은 국토 효율적 이용의 명분으로 국가의 입장에서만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모든 규제는 포지티브 방식이 아니라 네거티브 방식으로 전환해서 규제되지 않은 나머지는 국가, 지자체, 국민이 같이 고민해서 해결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현행법 기준에 맞지 않으면 건축허가가 또는 개발행위가 될 수 없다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국민의 편에 서서 사익을 위한 각종 허가를 했을 때 어떤 공익이 침해를 받는지 검토해보고 그 침해를 막을 대안이 있는지를 검토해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